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소개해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운을 띄워주시면 하겠습니다. 문제를 형통케 하는 남자 문형남입니다. 괜찮죠? 지금 요즘 <clears throat> 알파고를 비롯해서 하여튼 인공지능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인공지능 같은 것은 굉장히 이성적인 건데, 그래서 그런 이성적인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까? 그거는 알파고한테 그런 기계적으로 경쟁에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고, 저는 감성으로서 이성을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성은 주로 IQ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감성은 EQ라고 그러는데, IQ는 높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잘 안 올라가는데, 감성은 조금만 훈련하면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감성을 높이는 훈련을 스스로 평소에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어떤 거냐면, 생각나는 대로 제가 말씀드릴 텐데, 요즘 사람들이 너무 뇌를 자꾸 혹사시키고 각박하게 하고, 또 전철이나 이런 데서도 계속 뭔가를 보고 있죠. 그러지 말고 머리를 좀 쉬게 하세요. 그럼 주말에는 조금 빈둥거리고 그러는 것도 쉬는 게 건강에도 좋고 감성을 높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감성은 높이는 게 쉬고 좀 쉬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좀 자유롭게 생각하는 거, 창의성 이런 게 굉장히 좋고, 그러니까 너무 그냥 뭔가를 억지로 주입하려고 그러면 그 생각하는 힘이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조금 머리를 자유롭게 하게 너무 머리를 압박을 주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행복은 사람마다 정의가 다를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행복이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안을 얻는 것이 궁극적인 행복이 아닐까 생각을 했고요. 행복하려면 행복을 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행복하고 싶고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실제로 행복하려는 노력을 전혀 안 합니다. 학생들이 공부를 안 하면서 공부를 잘했으면 하고 바라거나, 또 노력을 안 하고 부자가 됐으면 그냥 어디 사과나무 밑에서 사과가 떨어지기를 바라는 것처럼, 그래서 저는 행복하려면 행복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행복에 대한 정의가 무엇인지 스스로 정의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행복하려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근데 공부를 하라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는데, 퇴계선 선생님이 세 가지 공부를 얘기를 했어요.
첫째가 몸 공부, 마음 공부, 글 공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해지고 싶기를 원하면서 운동을 안 하죠. 운동을 하거나 뭐 해서 몸이 건강해지는 거, 그게 몸 공부예요. 두 번째가 마음 공부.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뭐 명상을 할 수도 있고, 뭐 자기 나름대로 방법으로 뭐 산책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두 번째가 마음이 건강해지는 거고, 그것도 공부입니다. 세 번째가 글 공부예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글 공부고, 행복해지려면 퇴계 선생님이 말하는 세 가지 몸 공부, 마음 공부, 글 공부 세 가지 공부를 하면 행복의 대부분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유명한 시인이 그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라고 했어요. 그 얘기는 들었죠? 예. 근데 원래 답은 아시죠? 그건 너무 쉬우니까. 저는 보통 사람들은 그런 걸 보면 전 그 전에 그런 걸 보고 아, 이걸 응용해 보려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원래 답은 거의 다 아실 거고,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그 C는 뭔지 다른 거, 그러니까 손 들고 원래의 답, 원래 그 시인의 얘기한 거랑 자신의 의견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예. 예, 얘기해 보세요.
원래 답은 초이스.
예. 근데
제가 생각하는 C는 이건 유머인데요.
예.
치킨이요.
이성적인 커뮤니케이션, 그 다음에 아주 감성적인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한번 사례를 봤습니다. 그래서 이성과 감성의 차이를 좀 이제 아셨죠. 그래서 이성도 필요하고 감성도 필요합니다. 근데 그거를 적절하게 잘 조화하고 어떤 때 이성적으로 할 것인지 어떤 때 또 감성적으로 할 것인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밑에 보면 루소가 한 얘기예요. 이성이 이기심을 촉발해 자연적 감정을 오염시킨다. 대안으로 감성을 발달시켜 상호 존중을 촉진해야 된다. 뭐 루소는 이런 말을 했어요. 그리고 이성하고 감성을 좌뇌랑 우뇌랑 비교할 수 있는데, 좌뇌는 말과 계산 이런 논리적인 기능, 그다음 뭐 그 남성적인 거, 우뇌는 음악, 그림, 뭐 여성적인 거 이런 것들입니다. 다 아시는 내용인데, 그래서 제가 외국 자료들을 몇 개 쭉 찾아봤어요. 국내 자료들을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외국에서 뭐 비슷한 얘기를 그림을 그려놨어요. 뭐 논리적이고 디지털, 여기는 예술, 그다음에 뭐 아날로그 뭐 이런 게 있고, 이게 비슷한 내용이에요. 근데 우뇌는 창의적이고 뭐 자유 뭐 이런 거고, 좌뇌는 컨트롤, 사이언스 이런 것들은 좌뇌고, reason 이성이고요.
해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설명드릴게요. 뭐 시간 오래 안 걸리니까 보시고 여기서 보시고 그냥 오래 생각할 거 없이 그냥 딱 읽어보고 나한테 해당된다고 생각되는 거에 체크를 하세요. 체크하시고 그게 몇 개인지 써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감성 경영이 뭔지. 근데 저는 <clears throat> 감성 경영이란 말이 굉장히 모순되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경영이란 자체가 굉장히 이성적인 거예요. 근데 감성 경영이라는 말이 나온 게 오랫동안 경영을 했는데 이성적으로 하니까 안 되는 부분을 이제 감성 경영이라고 했고, 이건 뭐냐면 LG U 플러스에 처음에 회사 이름을 저렇게 했었고, 그러니까 감성 경영을 하면 그전에는 그 회사 직원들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직원들의 가족까지 생각해서 직원들 가족한테 애들한테 애들 생일 때 학용품도 선물하고 뭐 이런 것도 하고 있어요. Art and Science of Customer Satisfaction. 그래서 마케팅이 뭐냐 그러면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짧고 가장 정확하게 표현한 게 이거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마케팅은 고객 만족에 대한 기술과 과학이라고 표현했고, 그래서 감성 마케팅은 감성적으로 고객을 만족시키는 기술과 과학이라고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고요. 제가 아까 그 동영상에도 얘기를 했는데 나의 고객이 누군가, 내가 속한 조직의 고객이 누군가를 한번 지금 생각해보고 또 수시로 생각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삼성전자 협력사 사장들한테도 얘기를 했어요. 학생들한테도 얘기를 하는데, 선생님 고객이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고객이 생각 안 해봤어요? 우리 선생님 고객이, 본인의 고객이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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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럼 상사도 고객이죠. 상사도 고객이고 부하도 고객이고. 그러니까 근데 고객이 누군가를 정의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걸 제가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내 고객이 누군가를 생각해 볼 수, 항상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선은 내 가족이 내 고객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나하고 우선 좁게 보면 나하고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 영어로는 stakeholder라고 그래요. 이해관계자, 나하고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은 다 나의 고객이에요. 좁게 보면. 그러니까 내 주변에 나하고 관련 있는 사람은 모두 다 고객인데, 그러니까 고객 만족을 회사뿐만 아니라 개인도 고객 만족을 해야 되고, 고객을 현재 고객, 그다음에 잠재 고객 그렇게만 나눠요. 그래갖고 그 CRM도 많이 하잖아요. CRM 하는 게 딱 두 가지예요. 현재 고객을 안 도망가게 유지하고 새로운 고객을 끌어당기고 두 가지예요. 현재 고객, 잠재 고객만 하고, 굉장히 좁게 봐요. 근데 블루오션 전략에서는 아프리카, 그러니까 기존 마케팅으로 봐서는 아프리카 고객들은 비고객이에요. 고객이 아닌 거예요. 근데 블루오션 전략의 핵심이 뭐냐면 비고객을 고객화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비고객을 고객화하면 아프리카 같은 큰 시장이 내 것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적은 내 고객만 생각하고 또 그보다 조금 넓은 잠재 고객만 생각해서는 안 되고 아주 넓은 비고객을 찾아서 그걸 나의 고객으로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또 나의 고객은 누군가. 그래서 그 고객들한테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아까 서울여대 교수 강의도 나왔지만 그 가까이 있는 고객을 이렇게 소홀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가족들한테도 잘해야 되고, 그러니까 가족들이 내 고객이라는 생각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가족은 소홀히 해도 되고 무시해도 된다고 하는 게 이상하게 잠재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내 고객이 누군가 생각하면, 아, 우선 제일 가까이 있는 게 가족이구나. 그래서 가족한테 잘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내 고객이 누군지 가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감성 리더십의 추진 방향은 막 회사마다 이렇게 비슷하게 뭐 이런 걸 여러 가지 하고 있어요. 근데 제 생각은 남들이 하는 거 따라 할 게 아니라 그 회사 특성, 그 조직 특성에 맞는 걸 찾아서 주제와 방향성을 갖고 꾸준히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을 제가 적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공지능 이성의 시대가 다가왔으며 동시에 창의, 감성의 시대가 다가왔습니다. 이성과 감성, 좌뇌와 우뇌를 잘 이해하고 활용하면 이 시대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성공하고 행복할 수 있을 것이다. 조직의 내부 고객, 외부 고객, 가족을 만족시키는 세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 것이다.